분당아파트 곧 팔 거예요. 2022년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한 이재명 후보. 무연고 지역 급한 출마로 그는 거주지를 인천으로 옮기며 분당 아파트는 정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 그가 공동 소유한 분당 아파트의 재건축 선도지구 선정 동의서에 직접 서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팔겠다고 했던 아파트 실제로는 매각하지 않고 보유를 지속해왔습니다. 그리고 재건축 동의서에 서명한 만큼 시세 상승에 따른 이익도 기대한 것 아니냐 하는 지적이 나옵니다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소유한 분당 양지마을 1단지 금호아파트는 2024년 11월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1기 신도시 재건축 선도지구에 포함되었습니다. 이 단지는 분당 내 3개 선도지구 중 하나로 선정되어 향후 재건축을 통해 7,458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. 더 큰 문제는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했던 발언입니다. 부동산 불로소득 공화국 이재명이 뿌리 뽑겠습니다. 과연 누가 뿌리를 뽑겠다는 걸까요? 말은 바뀌어도 기록은 남습니다. 팩트는 기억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